공짜 장신구를 통해 스타포스를 올려보도록 합시다. 장신구를 얻으려면 Dimension Invade를 1회 클리어해야 합니다. 수련 바로가기를 눌러서 빠르게 진행해 봅시다. 빠른 파티를 찾기를 누르고 그리고 자동 사냥을 해주면 됩니다. 클리어하고 나서 귀여운 상자를 클릭해 주시고 수령해 주시면 됩니다. 메이플M 팁입니다. 기본 자동 전투 최대 충전 시간은 360분입니다. 최대 6시간까지 충전 가능합니다. 메이플M의 또 다른 팁입니다. 게임을 종료해도 자동 전투 시간이 남아있는 한 게임이 꺼지지 않습니다. 정확하게는 꺼져도 자동 전투는 계속하고 있습니다. 자동 전투 시간이 다 달 때까지. 보여주기 위해 게임을 5분 정도 끄고 다시 접속해 보겠습니다. 자동 전투 남은 시간을 보겠습니다. 354분입니다. 5분 정도의 시간이 흘렀는데 꺼져 있는 동안 자동 전투를 했다는 겁니다. 이게 언제 쓸모가 있냐면 핸드폰 배터리가 없을 때 좀 쓸모 있습니다.